예, 이지알 그 쿨러를 청소를 하는데 이번에는 저기 그 얘 거품식으로 할 거예요. 터보는 짱짱한데 뭐. 지금 터보 돌아가는 건 지금 유격은 없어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 아마 이 영점이나 여기 이제 그것 때문에 그런 건데, 일단 요번에 거품으로 해가지고 이지알을 청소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거품을 쏠 거예요. 써가지고 아마 그렇게 찍으면 안, 안 보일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그냥 물어보세요. 그냥 저한테. 여기 자리가 안 나와서 이런 식으로 대충 뿌려놓고, 이쪽에서도 아예 그냥 이쪽에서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거품을 다 써갖고, 그다음에 거품으로 때려 불리는 거거든요. 한 통 정도 다 쓰고 불릴 거예요. 지금 요걸 그냥 이지알 경고등 들어오시거나 이제 그러시면 전부 다 터보 얘기를 하는데, 이지알 경고등은 그 왜 뜨느냐면은 차압 센서라고, 차압 센서라고 이 센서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바늘구멍 같은데 요게 이제 카본이 많이 껴가지고 이 배기가스가 들어와서 나가면서 이제 그 센서 값을 읽는 건데 못 읽는 거예요. 막혀갖고. 그러면 에러를 띄우는 거예요. 값이 안 읽혀진다고. 그냥 그런 식으로 해서 뜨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이렇게 이제 구멍을 약품으로 이렇게 뿌려 놓으면은 지가 이제 불려서 없어져요. 그래서 이제 얘는 이렇게 불려 놓으면 되고요. 아, 얘는 여기다 내려, 얘는 여기다 내려놓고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에어로 대충 불 거예요. 아마 좀 먼지가 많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잠깐만요. 에어건을 바꿔야 가지고 일시 정지하셔도 돼요. 일시. 아마 먼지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하도 익숙하니까 그냥 할게요. 액체를 뿌려놔서 많이 나오진 않아요. 확실히 액체를 뿌려놓으니까 많이 안 나오네요.
확실히 액체를 뿌리고 하니까 많이 안 나오네. 일단은 촬영 끝. 이 정도만 해놓고. 궁금한 걸 물어보. 계속 보시는 것처럼 이제 때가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이런 데서. 아니, 아, 뭐,
이거 달려놓으면 차들이 안 좋아, 터보가. 현대차도 이거 오사공 올리면서 이거 달아놓네. 그 터보값이 존나 비싸. 팔백만 원짜리 터보.
힘을 못 씁니다. 그걸 안 끼면은 요즘 차들은 다 이유가 있어서 끼는 거예요.
이게 씨발 나가면 이거 백칠십만 원이래, 이거. 와트 돈 주고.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나와요.
그러니까 흡기도 이렇게 뜯어서 청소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뜯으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흡기는. 흡기 매뉴얼도 또 아예 이렇게 뜯어갖고 처음부터 다 닦아서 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예.
깨끗해졌네.
그러니까 이게 차압 센서라는 것 자체가 이제 그거기 때문에 지금 에러 나는 부분이나 이런 게 잡힐 수도 있고 안 잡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얘가 문제이기 때문에 먼저 이걸 청소해 드리는 거예요. 이게 먼저이기 때문에. 자, 끊으셔도 될 것 같아요.